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초록뱀입니다. 네, 코드번호 공사칠팔이공이고요. 네, 오늘 역시 이 종목도 방탄소년단 관련 이슈들이, 어, 수급의 매기를 이끌면서 강세 흐름으로 보여줬고, 어, 오후 장 막판에 조금 이제 흔드는 모습은 있었지만 결국, 어, 팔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물론 오늘 방탄소년단 관련주들 중에서는 후발주, 확실하게 좀 후발주격 성격을, 어, 보여주긴 했었는데, 어, 예전 이제 상승파동 때, 어, 디-, 어, 방탄소년단 관련 이슈가 한참이었을 때 상승파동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, 어, 디피씨 같은 경우는 이미 이월 십사일 이전에 대시세를 좀 분출을 했었고, 어, 이월 십칠일, 그러니까 이때 상, 상당히 좀 과열권에 좀 들어오자, 어, 상대적으로 좀 오르지 못했던, 음, 초록뱀이 뒤늦게 부각이 됐죠. 어, 이월 십칠일 역시 이날은, 어, 대장주가 한 번, 한 차례 바뀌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 사-, 이월 십칠일 상승률만 놓고 보면 대장이 일시적으로 바뀌는 흐름을 보여줬죠. 다음날 역시, 어, 십팔일까지는, 어, 역시 초록뱀이 선발주격 성격을, 어, 탈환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역시 초록뱀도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, 어, 프로그램 성격들의 매물들이 계속 출회되고, 어, 개인 투-, 보유 중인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까지 좀 몰리면서 엄청난 하락률을 보여줬습니다. 고점 대비. 그런 상황에서 역시 디피씨도 마찬가지고 초록뱀도 마찬가지고 지금 V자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. 오늘 같은 경우는 디피씨가 확실하게 대장주격 움직임을 보여줬고, 어, 뒤이어서 뭐 엘비세미콘이라든지 오늘 뭐 초록뱀 같은 종목들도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, 결국은 디피씨가, 어, 개인적으로 전략적인 부분으로 보자면 디피씨가 지난 고점을 한 차례 좀 넘어서는 시점에서는 또 과열에 대한, 음, 분위기가 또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일시적으로 또 초록뱀이 한 차례 정도는 대장주격 성격을, 어, 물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, 어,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이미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이라면, 어, 단타 성격의 트레이딩, 그러니까, 어, 디피씨가 전고점을 넘어서는 이 시점에서는 초록뱀을 오히려 조금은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하루 이틀 정도죠. 지난 파동에서도 역시 하루 이틀 정도 그 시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파동 역시, 어, 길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 역시 그러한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디피씨 종목 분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매도 시점 같은 경우는 어, 확실하게 신곡 발표가 이루어지고 차트 순위가 어, 상위권에 계속해서 좀 이슈화되는 부분들이 좀, 어, 뉴스 플로우들이 좀 나왔을 때 그때가 최종적인 매도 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유 중인 분들 같은 경우는, 어, 그런 분, 그런 부분들을, 어, 확실하게 좀 파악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. 어, 초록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타 트레이딩이 조금은 더 유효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대, 어, 큰 틀로는 대장주격 시세가 바뀌진 않을 거예요. 디티피씨에서 초록뱀으로 바뀌는 일은 사실상 없을 거라고 좀 보-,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바뀌는 흐름을 노리고, 어, 조금은 프로페셔널한 대응이 가능한 분들만 접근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네. 초록뱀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